내려놓는 순간 인생이 편해지는 다섯 가지 생각. 일. 착한 사람으로 기억돼야 한다는 생각. 착한 사람이 되기 위해 자신을 채찍질하지 마라. 욕 좀 먹고 살아도 괜찮다. 자신에게 좋은 사람이 되라. 이. 주변의 기대에 부응해야 한다는 생각. 인정받으려는 욕구가 나의 행복을 위협해서는 안 된다. 기대와 인정은 자신의 가치와 만족을 확인하는 사소한 부분에 불과하다. 삼. 다른 사람보다 잘해야 한다는 생각. 딱 두 가지만 고민해라. 세상엔 통제 가능한 영역과 불가능한 영역만이 있다. 해결할 수 있는 것에만 집중하라. 사. 결과는 항상 좋아야 한다는 생각. 결과에 집착하면 시도할 생각도 안 하게 된다. 결과는 우리 손에 달린 것이 아니다. 에너지를 과정에 집중하면 결과도 즐길 수 있다. 오. 내게 부족한 것은 반드시 채워야 한다는 생각. 사람은 누구나 불완전하다. 하지만 부족한 자신을 인정하는 사람이 어쩌면 완벽에 가까운 사람일 수 있다.